천팔백칠십 년 이래로 영국적인 멋과 눈부신 향기로 전세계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영국의 역사, 귀족과 문화가 뒤섞인 풍부한 유산을 가진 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다양하고 컬러풀한 리본 데코레이션, 세련된 컬러 매칭 센스, 독특한 소재의 보틀을 가진 이 브랜드, 바로 펜할리곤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펜할리곤스 향수의 포트레이트 컬렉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드 조지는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로드 조지는 포트레이트 컬렉션을 여는 첫 번째 인물입니다. 왕과 나라에 충실한 로드 조지는 부유하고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전형적인 가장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로드 조지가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 비밀은 조금 뒤에서 설명해드릴게요. 로드 조지의 top note는 라벤더와 럼, middle note는 tonka bean, base note는 ambrox, vetiver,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드 조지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라벤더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tonka bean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aromatic하면서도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로드 조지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레이디 블랑쉬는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레이디 블랑쉬는 런던 사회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았고 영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여성 중 한 명이었습니다. 돈으로 태어난 레이디 블랑쉬는 돈 때문에 조금 전 소개해드린 로드 조지와 결혼을 했고 그 이후 더 많은 돈을 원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이 와중에 로드 조지가 불륜을 저지르게 되고 결국 레이디 블랑쉬는 남편 로드 조지를 독살하고 암매장하기까지에 이릅니다. 여기서 레이디 블랑쉬를 도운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있는데 조금 뒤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이디 블랑쉬의 top note는 히아신스와 수선화, middle note는 아이리스, 안젤리카, 생강꽃, base note는 sandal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이디 블랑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히아신스와 수선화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아이리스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sandalwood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greenery하면서도 floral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레이디 블랑쉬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체인징 콘스탄스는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체인징 콘스탄스는 조금 전 소개해드린 레이디 블랑쉬의 여동생입니다. 체인징 콘스탄스는 레이디 블랑쉬와는 다르게 강하고 대담하면서도 독립적인 여성을 표현한 캐릭터라고 합니다.
체인징 콘스탄스의 top note는 카다몬과 고추, middle note는 salted butter caramel, base note는 바닐라, tobacco, 캐시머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체인징 콘스탄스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카다몬의 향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salted butter caramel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바닐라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카라멜과 warm spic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체인징 콘스탄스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더치스 로즈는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로즈는 레이디 블랑시와 로드 조지의 딸인데 권위적이고 숨막히는 그녀의 가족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바로 이어서 소개해드릴 듀크라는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처음에 로즈는 순진하게 로맨틱한 결혼 생활을 꿈꿨지만 곧 듀크와의 결혼 생활에 환멸과 불만을 느끼기 시작했는데요. 이유는 조금 뒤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즈는 항상 그녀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연애 대상만을 찾아다녔고 한 남자에게 매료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남자 또한 뒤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치스 로즈의 top note는 만다린, middle note는 centifolia 장미와 다마스크 장미, base note는 바닐라와 암브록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치스 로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만다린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centifolia 장미와 다마스크 장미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장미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더치스 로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더 듀크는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자기 삶에 순응하면서 살고 있던 듀크는 조금 전 소개해드린 로즈와 결혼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듀크는 평범하지 않은 괴짜라서 그의 엉뚱한 태도 때문에 세간에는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다더라는 루머가 퍼져나갔는데요. 사실은 듀크를 사로잡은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더 듀크의 top note는 pink pepper, bergamot, cumin, middle note는 진과 장미, base note는 베티버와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듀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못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고 middle note에서는 장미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베티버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Woody하면서도 장미향과 aromatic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더 듀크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블레이징 미스터 샘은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미스터 샘은 자유분방하면서도 호탕한 성격을 가진 인물입니다. 미스터 샘만의 대담하면서도 똑똑한 면모는 조금 전 소개해드린 로즈를 사로잡기에 충분했다고 합니다.
블레이징 미스터 샘의 top note는 cardamom과 시나몬, middle note는 black pepper, 샤프란, cumin, base note는 cedarwood, patchouli, tobacco, 바닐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블레이징 미스터 샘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cardamom의 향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black pepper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Woody, warm spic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블레이징 미스터 샘을 추천해보겠습니다. 테러블 테디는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테디는 사파리에서 헌터로서의 삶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테디는 날카로운 안목과 예리한 재치, 그리고 공정한 성격과 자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런 면들이 바로 로즈의 남편인 듀크의 관심을 이끌어냈던 것은 아닐까 해석하고 있습니다. 테러블 테디의 top note는 pink pepper, incense, black pepper, middle note는 가죽, base note는 암브록산, cedarwood, vetiver, woody note, patchoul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러블 테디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pink pepper와 incense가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가죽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암브록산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Woody하면서도 오리엔탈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테러블 테디를 추천해보겠습니다. 헐틀리스 헬렌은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헬렌은 특유의 카리스마로 자신이 선 자리를 가득 채워내는 변덕스럽지만 매력적인 인물입니다. 헬렌은 사파리에서 테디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로즈와는 자매관계이기도 한 헬렌은 테디와 공범이라고 하는데 과연 누구를 도왔을까요? 아마 헬렌의 어머니인 레이디 블랑시를 도운 게 아니었을까요? 헐틀리스 헬렌의 top note는 pink pepper와 만다린, middle note는 재스민과 tuberose, base note는 sandalwood, 캐시머란, creamy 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헐틀리스 헬렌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tuberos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sandalwood의 향은 많이 느껴졌지만 캐시머란과 creamy wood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Woody, white floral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헐틀리스 헬렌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윌리엄 펜할리곤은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인데요. 윌리엄 펜할리곤은 펜할리곤스의 창립자이자 향수계의 황태자로 유명세를 쌓았던 조향사 윌리엄 펜할리곤을 포트레이트 컬렉션 세계관 속에서 다시 탄생시킨 향입니다. 펜할리곤스에서는 윌리엄 펜할리곤을 향조계의 전설이라고 하는 베티버를 중심으로 표현을 해냈습니다.
윌리엄 펜할리곤의 top note는 베르가못과 재스민, middle note는 베티버, incense, cedarwood, base note는 benzoin, sandalwood, ambrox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윌리엄 펜할리곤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못의 향이 느껴졌고 middle note에서는 베티버와 incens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sandalwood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Woody하면서도 오리엔탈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윌리엄 펜할리곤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펜할리곤스 포트레이트 컬렉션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향수들은 다양한 discovery 세트와 travel 세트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백화점에 입점한 펜할리곤스 매장에 방문해보시거나 discovery 세트, travel 세트를 통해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시면서 펜할리곤스 향수만의 heritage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